봤어 베시콜맨 이 사람. 이 사람은 was born 태어났다. 인 텍사스에서 1892년에 태어났는데 she a uh, when she was 11 그녀가 11살이었을 때 she was 그녀는 told it, 들었대. BPP면은 수동이니까 말하는 게 아니라 듣다지. 데부터 문장 끝까지를 들은 거야. 뭐를 들었어? 데? a The Wright brothers Wright 형제가 Had flown their first plane 그들의첫 번째 비행을 했다는 걸 들었다 oh. Since that 그때부터 moment. 그때부터 She 그녀는 Dreamed 꿈꿨어 About the day 그날 She부터 이제 앞에 꾸며주지 문장 끝까지 가로치고 She or the sword 그녀가 날아오르다 Through the sky 하늘 높이 날아오르는 그날을 꿈꿨대 At the age of 23, 23세 의 나이에 콜먼은 move d to Chicago, 시카고. 시카고로 이사했고 where 거기에서 she 그녀는 worked at 이랬대 a restaurant에서 to save money, 돈을 모으기 위해 for flying lesson, 비행 수업을 위한 However, 네모하고, 그러나 she 그녀는 had to travel, 어, 가야만 했어 to Paris, 로 to take take flying lesson 그 비행 수업을 듣기 위해 파리로 가야 했대 왜냐하면 because부터 문장 끝까지 뾰족거려하고 아메리칸 플라이트 미국 비행스쿨 학교는 at the time 그 당시에 admit n e 부정이지 니 e 어 t h e admit 허가하다 근데 허가하지 않은 거야 여자 심지어 블랙피플 흑인의 입학 여성이나 흑인의 입학을 허가하지 않았대 in 1921년에 she 그녀는 finally 마침내 became 되었다 The first black woman, 저 최초의 흑인 여성이 to earn an international 어, 국제 pilot license, 조종사 면허를 earn, 딴 따다. She, 그녀는 also 또한 studied, 공부했대 flying acrobatic flying acrobatic in Europe, 유럽에서 acrobatic, 고개 비행을 했고 and 그리고 made her first, 그저의 첫 번째 어필어런스 출연을 했다. In an a 에서 In n 에 있는 1922년에 As a female p i 그 최초의 아지 여성 선구자 f l i g 비행의 선구자로서 한번 끊어주고 s 그녀는 i n s p i r 영감을 주다. The n e 다음 g e n e r 다음 세대가 To p 추구하도록 영감을 주었다. 그들의 드림스 오버플라잉 비행의 꿈을 추구하도록 영감을 줬대 답이 4번이네 주제 뭐야 최초의 아프리카계 미국인 여성 비행 조종사 베시의 삶